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 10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제주 중계경주 UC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1경주, 5경주, 6경주, 후반부 2개 경주가 대상경주로 편성이 돼 있고요. 자, 그 가운데서 이제 5경주지요. 한라마 1등급 1800m 도지사배 대상경주. 제가 메인급 승부처. 일단 뭐 중배당을 좀 노리고 들어가는 그런 경주가 되겠는데, 5경주 같은 경우도 이제 인기마, 웬만큼 좀 팔릴 수 있는 인기마, 거의 뭐 충마까지도 팔릴 수 있는 인기마 한 마리를 일단 새벽 조회가 좀 불안하기 때문에 한 마리 과감하게 자르고 들어가는 메인급 승부처다 미리 공지를 해드리면서 토요일 UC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죠. 토요일 1경주. 네, 제주마 900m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어느 정도 뭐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이 입상이 좀 근접해 있고 인기마들과는 접전 경주다, 접전 양상의 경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가장 눈에 띄는 마필, 일단 뭐 한 마리 안정적인 충마, 네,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은 7번마 황금의 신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 말씀을 드리겠는데, 직전 경주의 1000m 첫 도전에서 이 장우성 기수가 이 추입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간발의 차로 이제 3착에 머물렀던 그런 마필인데, 자, 직전 경주에 제가 이 터보킹에다가 탐나보물 황금의 신, 제가 두 방 추천드려서 1, 2, 3등 솔로 다 입상을 하고 뭐 시원하게 또 적중을 이끌어냈던 그런 경주인데요. 직전 경주에 이 황금의 신이라는 마필, 분명히 걸음이 남아서 들어왔던 마필이고요. 그 경주 이후에 이 새벽 조교 때 보폭이라든가 탄력, 이 스포 때 보여주는 탄력은 일품이죠. 지금 이 1300점 이하 경주인데요. 1300점 이하 경주. 자, 여기서는 뭐 한수 위의 전력을 가지고 있다. 일단 새벽 조교 때 보여줬던 그런 보폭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약간 좀 추입성 마필이긴 하지만은 7번 황금의 신, 안정적인 충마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이 딱 두 마리가 있어요. 4번 태흥산성, 10번 푸른기상. 자, 4번, 10번 두 마리가 있는데, 제가 직전 경주에 이 두 마리 다 아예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런 마필들인데, 일단 4번 태흥산성 같은 경우는 800m까지가 거리의 한계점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고, 자, 900m부터는 뒷심 부족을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런데 10번 푸른기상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에 많은 인기를 끌었던 마필입니다만은 직전 경주는 제가 아예 안 된다라고 잘랐던 마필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직전 경주는 외곽 게이트에서 안쪽에 선행마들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리 잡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고, 또 1000m였기 때문에 자력으로 버티기는 무빙 떠서 앞선을 갈아엎고 올라오기에는 상당히 좀 전개가 많이 꼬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역시나 뭐 경주를 보시면은 외곽 돌다가 마지막에 좀 주저앉는 그런 모습이었고, 조금 뒤늦게 나중에 올라오다가 좀 이제 늦었던 그런 경주 내용이었는데, 이번 경주에서는 그렇게 외곽을 돌질 않습니다. 이번에 10번 푸른기상 같은 경우는. 자, 거기다가 새벽 조교 때 모습도 요번에 이재용 기수가 전담 조교를 하는데 상당히 길고 강하게 공들여서 조교를 하는 모습이었고, 레이스 전개가 뭐 태흥상성 보내놓고 바짝 따라갈 그런 전개가 나와요. 10번 푸른기상이. 자, 그렇기 때문에 10번마 푸른기상 뭐 전개도 지난번 같이 이렇게 꼬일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뭐 추입마 쪽에서 또 한 마리를 또 거론을 해드린다 그러면은 6번마 파트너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추입성이 상당히 좋은 마필인데, 자, 지난번에 의외에 이제 배당을 터뜨렸던 그런 마필이죠. 열혈강국하고 같이 동반 입상하면서 고배당을 터뜨렸던 그런 마필인데, 직전 경주 때도 사실 이 파트너가 터뜨렸다기보다는 푸른 기상이 많이 팔리고 못 들어왔었기 때문에 이 고배당의 빌미를 제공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새벽 조교 때 걸음발이나 모습이 푸른 기상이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번마 푸른 기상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 그 다음에 10번마죠. 10번마 푸른 기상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요. 6번마 파트너도 자기 걸음 꾸준히 보여주는 그런 조교 때 걸음걸이였습니다. 그래서 7번 황금의 신은 뭐 안정적인 충만호도는 인정을 하고요. 10번마 푸른 기상하고 6번마 파트너 딱 3두 정도로만 압축을 하면서 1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토요제주 5경주입니다. 한라마 1등급 1800m. 모두 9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가 제가 미리 공지해드린 대로 돌무치가 준비한 토요 메인 승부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번 경주를 제가 메인 승부처로 가져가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당일 배당판에서 많이 팔릴 수 있는 마필인데요. 7번마 견인불발. 자, 이 마필 일단 부담 중량도 지금 65kg 상당히 과부중이고, 거기다가 무엇보다 이 조교 때 주행이 상당히 흔들립니다. 주행이 많이 흔들려요 지금. 이 좀 밸런스가 좀 무너진 그런 모습인데, 자, 요번에 이 박병진 조교사가 상당히 좀 공을 들이면서 대상경주, 자, 우승상금 6,500만원짜리 이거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좀 상당히 공을 들이면서 조교를 시키는데, 마필이 말이 주행이 흔들립니다. 뭐 단독 선행을 나갈 수는 있겠지만은 예전 같은 그런 걸음발은 아니에요. 일단 밸런스도 좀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자, 7번 견인불발, 저는 뭐 조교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 마필 아예 뭐 걷어내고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 아무래도 견인불발이 많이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몇 번입니까? 지금 3번 내리 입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팔릴 수 있는 마필인데 뭐 당일날 충마까지도 배당판에서 충마까지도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7번 견인불발, 자, 이 마필 아예 걷어내고 중배당 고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직전 경주에 제가 좀 강하게 말씀드렸던 마필이죠. 5번마 신천돌체, 말리양의 신천돌체. 제가 직전 경주에 거의 뭐 단통성으로 한번 이걸 제가 추천을 드렸었어요. 지난번에 직전 경주에 2주 전에. 자, 지난번에 신천돌체 어땠습니까? 사쿠라 들고 거의 전 뭐 말리양의 신천돌체 거의 끝났다 하고 있는데, 야, 이게 맹렬한테 지는데 참 현장에서 이제 어이가 없더라고요. 현장에서. 물론 당시 배당판, 당시 배당이 뭐 48.9배, 고배당의 빌미를 제공했는데 부담 중량이 높아서 못 들어왔다고 보진 않습니다. 이 마필이 이 신천돌체는 A시장에서 보면 완전 떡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떡대가 굉장히 좋아요. 이 가슴 쪽, 이 앞다리 쪽, 이쪽의 근육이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부담 중량이 조금 올랐다 그래서 못 들어왔다기보다는 제가 판단하는 내용으로는 요 대상경주 우승상금 6,500만원짜리, 자, 여기에 욕심을 내서 조금 좀 들어간 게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번 신천돌체, 전 이 마필을 노리고서 제가 충마를 추천드리고요. 뭐 후차권 마필들도 어느 정도 압축은 돼 있어요. 근데 요번 경주가 제가 메인 승부처니만큼 7번 견인불발, 배당판에서 뭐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저는 아예 걷어내고 미리 여기서 공지합니다. 미리 걷어내고요. 5번 신천돌체, 자, 이 마필은 현장에서 조금만 더 한 번 더 확인하고, 거의 뭐 충마는 변함이 없어요. 충마는 5번 신천돌체인데 후차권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 5경주 현장에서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토요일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마 1200m, 핸디캡 경주죠. 12마리나 마필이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상당히 좀 혼전도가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1200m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번 경주 뭐 충만은 서 있지 않느냐, 어느 정도 충만은 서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2번마 원당봉이라는 마필. 자, 이번에 1200m라는 점에서 오히려 잘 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앞에 나가는 선행마들이 1200m를 뭐 어떤 한 마리의 마필이 나가서 자력으로 버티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이번에. 자, 그런 과정에서 이 추입성이 좋은 2번마 원당봉, 이게 또 뭐 아예 바닥 추입도 아니고 한 중위권에서 중후미권 전개하는 마필인데, 자, 이번에 이 한라마들하고 같이 병합적을 하는데, 어휴, 뭐 마필 걸음걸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주. 이 한라마들하고 같이 뛰어도 쟁쟁해요. 뭐 전혀 밀리는 걸음이 아니에요. 거기다 뭐 선입전개 예상되고 앞선이 좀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자, 2번마 원당봉, 자, 이 마필은 뭐 강력한 충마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9번마 새벽행진 같은 경우도 어차피 2번 원당봉하고 9번 새벽행진 두 마리가 거의 뭐 배당판에서 깜빡이로 팔릴 것 같은데, 뭐 8번마 새벽행진도 여기서 무시할 수 있는 전력도 아니고요. 일단 초반 선행력 좋고 뒷심도 끈끈하게 있고, 일단 뭐 새벽 쪽의 상태도 크게 뭐 어디가 뭐 딱히 나쁘다, 이상하다 이런 모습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당봉하고 새벽행진 어느 정도 안정적인 두 마리 마필 동반 입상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서 배당 마필로 제가 한 마리를 언급을 드린다 그러면은 뭐 6번 한라영상 같은 경우도 충분히 입상권에 근접해 있지만 요거는 뭐 팔리는 마필이니까 제가 뭐 크게 여기서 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안 팔리는 마필 중에 한 마리 제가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은 4번마 백호신천인데요. 자, 이 마필 약간 자유성을 갖고 있는 마필이에요. 선행도 나갔다가 선입도 붙었다가 뭐 이런 마필인데, 자, 요번에 이게 앞선 두 번의 경주를 크게 승부지 없이 탔다는 점이죠. 거기다 기본 혈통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마필이고, 이게 또 꿈바위의 거의 마지막 자마인데, 혈통 기대치나 이런 면을 봤을 때 4번 백호신천도 여기서 기습선행 나갔을 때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됩니다. 앞선 두 번의 경주 크게 승부지 없이 탔던 마필이고, 일단 무엇보다 새벽 조교 때 걸음걸이가 상당히 인상적인 걸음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복병권 마필로 본다 그러면은 4번마 백호신천, 자, 요 마필까지만 언급을 드리면서 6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토요 중계경주 수시방송 마무리 짓고요. 현장에서 시원하고 깔끔한 마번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